얘 닦고 얘네 자리 우리가 먹어야 돼, 근데.
어디야? 연막탄?
예, 연막탄 근처에 전처, 전진하겠습니다, 저희.
아이, 오늘 왜 이렇게 못 잡지?
컷, 컷, 컷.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한 마리 더 있던데?
왼쪽, 왼쪽에 하나 집 쪽, 집 쪽 근처에 있어, 왼, 집 쪽 근처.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긴 다 잡았습니다, 여기.
어, 뒤에! 우리 뒤에!
나이스! 와!
와우!
오졌다, 이거.
잡았다! 근데 나 죽겠다, 이러다가.
나머지 호우 쪽인가 보다, 호우 쪽. 어, 엎드려 계십시오. 나, 이거, 이거 하나 더 드십시오.
아니야, 나 있어, 있어, 있어. 나 먹고 있어, 지금.
아, 예, 저, 하, 저 하나 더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뒤쪽에 있는 애들 다 자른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다리 쪽에 해야 돼, 이제.
아, 나 탄이 없네. 큰일 났다.
제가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있어, 있어.
내가 보기엔 다리 아래쪽 같거든, 지금.
다리 아래쪽 두 명 있어. 다리 아래쪽 두 명 있어.
어, 걔네가 마지막이야.
나, 내가, 내가 쪼고 있어. 내가 쪼고 있어.
야, 비행기 값 냈다는데, 나. 방금.
갑니다.
비행기 표값 낸 거 맞음?
보급표 갑니다. 보급표.
뒤치기를 구했어, 내가. 어우, 쉣. 깜짝이야.
뭐야, 여기 있네?
무슨 소리야, 어디서.
하나, 하나 남겨봐, 하나, 어, 이거 끝났네.
어, 어, 뭐, 두, 아.
어?
죄송합니다.
끝났습니다.
다른 데, 다른 데 쏘고 있는데 바로 나와서 같이 맞았어.
와!